냉면, 함흥냉면 가루. 고르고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풀 수 있어? 이거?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이렇게 마무리. 얼마죠? 17,000원? 그냥 이럴 때 좀 밖에 이렇게 도와줘. 여기서 밑에서 나와요. 여기 냉면은 밥 여기서 나와요. 용량이 있어서.
이거 하나짜리야, 박스. 이게 물냉면 나가는 거예요. 가위 가져오세요, 가위. 생선하고 마늘찜. 이게 이제 회냉면 올라갈 거예요. 이게 메인이에요. 이 홍어가. 이게 아주 비싼 홍어예요. 여기 또 언니 찍어. 노력과 결과에 따라서 많이 더 유명해졌죠?
거창당 셋, 비셋 중에 꽃배기 하나 물 두 개요.
자, 마늘찜 가고. 자, 물냉 배달.
젊었을 때부터 알아서 내가 만져봤어요.
여기 계산해 드리쇼.
얘 이렇게 하는 거 알죠? 색깔이 쫀득쫀득해지는 거예요.
이걸로 좀 계산해 주세요.
언니 얼음 주세요. 얼음, 얼음. 언니 얼음. 물냉. 자, 물 하나, 배 하나 포장. 여기 육수나 넣으시고. 네. 여기로 집중해. 놔두고 아직 안 나가니까. 육수 담았어요?
두 개, 두 개 하나. 물 두 개 하나.
25,000원. 넌 항상 계산을 잘못해. 아, 계산 좀 똑바로 해. 그건 1,000원, 2,000원이 문제가 아니라.
물냉면 꽃배기 두 개요.
이건 내정이야?
네, 네.
네. 다음에 또 나가야 돼요. 이걸 하나 맞아 나가고. 하나요. 기름 두 개. 그랑 하나.
비빔냉면
비빔냉면 세 개 하나 꼽대.
네. 네, 한번입니다. 네. 네. 네.
언니 이거 밑에 거 뽑아주세요.
내가 내가 그거 찾아봐야 돼요.
다 먹었잖아. 그게 정보를 돌려놔야 돼.
저는 아마도 끝나면 뭐 안 계시면 하나로.
돌려놔야 돼. 이것이 보여. 그럼 내가 이것이 하다가 몇 가지 하나씩 있잖아요.
그 정도는
근데 이거 대세가 똑같이 있더라고.
얘는 sorting을 하자. 저 sorting 없지 않나 생각했는데.
우리가 아예 까버리면 되지. 아예 까면 까. 제가 하루 종일 구경하고 다녀오죠. 좋아요.
아, 그래도 저 건강하시네. 이 더위에 그렇게 다니시기가